자, 오늘은 진천에 와 있습니다. 진천. 자, 아주 렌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아주 렌탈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지게차 정비고가 따로 있습니다. 쭉 들어갈게요. 지게차 많이 세워져 있네. 아이씨.
괜찮거든요, 이거?
네. 시동 걸리잖아요.
잠깐만요. 계속 걸렸었는데.
됐습니다. 아, 엔진 에러 갔단다고? 봐야지. 아유, 차를 이 안쪽에다 넣어놔가지고 뚜껑이 열리겠나.
이것도 열까요?
됐어, 됐어. 놔둬, 놔둬. 거기 레버 제껴봐봐. 그거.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유, 비줘봐, 씨. 나와볼래?
네.
어떻게 오는데 뭐 힘든 건 없었나? 어?
네?
오는데 힘든 건 없었어.
예, 없었습니다. 오.
지게차 처음 보지?
예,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보고.
어떤 에러가 있는지 한번 보자. 뭐 펌프 소리가 별로 안 좋네 딱, 그지?
아, 네.
5700시간 탔네. 자, 에러 코드는 뭐 많이 떴네. 연료 압력 relief valve, 엔진 연료 압력 relief valve, 엔진 스피드 센서, 연료 압력 relief valve, water in fuel sensor. 수분 센서가 지금 보자, active로 떠있네. 5700시간. 최근에 뜬 게 연료 압력 relief valve랑 수분 센서랑 연료 저압 펌프. 일단 에러 코드를 지우고, 일단 water 연료 수분 센서의 전압이 쇼트 됐다. 자, 연료 수분 센서를 한번 점검을 해봐야죠, 그럼. 자, 연료 수분 센서를 점검을 한번 해봅시다. 연료 수분 센서를 한번 점검을 해봅시다. 아, 여기 선이 끊어졌네. 선 끊어진 건 보이냐?
예,
지게차는 이렇게 고치는 거야.
예.
자, 이렇게 보이나 모르겠네. 자, 선이 지금 두 개 다 끊어졌죠? 뭐 하나만 끊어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하여튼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일단 너는 뭐 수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이걸 일부러 깠나?
자, 이제 연료 수분 센서도 에러가 삭제됐죠. 지금 두 개가 배선이 쇼트돼서 뜬 것 같아요. 일단 쇼트된 부위는 일단은 떨어뜨려 놨으니까 보자. 떨어뜨려 놓고 테이프로 좀 감아야 되겠네. 아유, 손이 오래돼가지고 약하네. 일단 사진을 좀 찍고 됐고. 자, 보면은 이제 디스플레이도 엔진 경고등이 사라졌죠. 자, 엔진 경고등이 사라졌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엔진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엔진이 영 소리가 별로네. 자, 릴리프 밸브가 지금 많이 터졌죠. 릴리프 밸브가 많이 터졌고, 저압은 뭐 4바 정상 좀 넣고 500바, 500바. 악셀레이터 페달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저거 한번 밟아봐봐. 눌러봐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눌러. 1500바.
지금 현재는 뭐 정상적으로 나오긴 나오네. 릴리프 밸브가 또 언제 터질 수도 있는데, 하여튼 뭐 현재는 지금 이상이 없네요. 에어코드도 없고. 오케이, 됐어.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모델은 S40 도이치 엔진. 증상은 엔진 경고등이 뜨는데 지금 디스플레이상은 경고등이 표시가 안 돼가지고 nothing이라고 뜨는 문제가 있었어요. 하여튼 그래서 진단기에 연결해서 확인한 결과 지금 연료 수분 센서에 어떤 전압이 안 맞다, 쇼트됐다. 그래서 수분 센서를 확인한 결과 배선이 쇼트돼 있었죠. 예, 수정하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승이 왜 저기 숨는데?
네?
인터뷰 한번 하자.
아, 예.
형의 어떤 지게차 멋있게 고치는 방법을 인터뷰 한번 하자.
네.
어떻게 얼굴 너무 안 되나? 저상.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